안녕하십니까. 예보관 김태수입니다. 현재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 영서는 가끔 구름 많고 그 밖의 지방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동해안과 남해안, 남부 내륙 일부, 울릉도 독도에는 약하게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태풍 영향으로 어제부터 오늘 아침까지 내린 강수량은 제주도 잇세오름 이백사십이 점 오, 진달래밭 백팔십삼 밀리미터, 경상남도 거제 백오십이, 부산 해운대 백이십칠 점 오 밀리미터, 남해 구십육 밀리미터를 각각 기록하였습니다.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을 받게 되겠으므로 전국이 구름 많다가 아침에 서울 경기도부터 차차 맑아지겠으나 동해안은 동풍 영향으로 구름 많고 강원 동해안에서는 아침까지 비가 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그 밖에 동해안과 경상남도에서는 아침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내일 중부지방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어서 대체로 맑다가 밤에 구름 많아지겠으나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남쪽을 지나는 기압골 영향을 받아서 전남 해안은 오전에, 경남 해안은 늦은 오후부터 밤사이 비가 오는 곳이 있겠으며 제주도는 대체로 흐리고 아침 한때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동해상은 제이십사 호 태풍 다나스 영향으로 오늘 낮까지 매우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한 선박은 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시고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계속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제이십사 호 태풍 다나스는 오늘 새벽 세 시 현재 독도 남남서쪽 약 백팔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에서 매시 사십 킬로미터 속도로 빠르게 북동진하면서 점차 약화되고 있습니다. 이 태풍은 앞으로 동해남부 해상에서 계속 동북동진하면서 오늘 낮에는 일본 열도 북쪽 해상을 지나가겠고 열두 시간 이내에는 온대 저기압으로 변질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